초콜릿이나 과자 선물 찾는 분들 많은데요. 요즘 가격 오름세가 만만치 않습니다. 원재료 값이 많이 올라서라는데요. 당국의 물가 관리 역량이 약화된 건 아닌지 우려도 나옵니다. 송재원 기자입니다.
서울의 한 대형마트, 발렌타인데이를 겨냥해 초콜릿 제품들이 잔뜩 진열돼 있습니다. 그런데 가격이 제법 올랐습니다.
전보다 좀 많이 비싸고 좀 꼭 선물을 해야 하나 할 정도로 사기가 부담되고.
실제 오리온과 해태제과는 지난 연말 초콜릿과 과자 제품 가격을 각각 평균 10%, 8%가량 올렸습니다. 롯데웰푸드는 대표 상품인 빼빼로와 가나 초콜릿 가격을 평균 12% 인상했는데 오는 17일부터 빼빼로 한 통에 2,000원까지 또 올립니다. 커피와 빵값도 마찬가지입니다. 스타벅스와 할리스 등 커피 전문점이 주요 제품 가격을 200원 넘게 인상한 데 이어 파리바게뜨는 빵 96종과 케이크 25종 가격을 평균 5.9% 올렸습니다.
빵 같은 건 사실은 필수 식재료가 아니라서 사실은 많이 줄이는 편이에요.
업체들은 고환율의 원재료 값이 올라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 실제 코코아 국제 가격은 지난해 12월 1톤에 12,500달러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1년 전의 2배 수준입니다. 아라비카 커피 가격도 일주일 만에 12%, 전달 대비 32% 올랐습니다. 정부는 식품업계의 가격 인상을 자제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.
물가 인상 뭐 이런 것들을 그것도 이제 정부하고 좀 협의도 좀 해주시고.
하지만 탄핵 정국의 영향으로 당국의 물가관리 역량이 크게 떨어졌고 식품기업들의 원가 절감 노력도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
거의 매년 가격 올리고 때로는 뭐 1년에 두 번씩 올리고 한다는 것은 정말 비용 혁신을 위한 노력을 하는가.
정부는 가격이 뛴 일부 수입 원재료에 추가로 관세를 낮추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송재원입니다.